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센트로의 주영 사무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센트로 최혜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 나눠볼 얘기는요. 조합 설립, 그러니까 도시정비 사업 중에 주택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매도청구 소송 중에 피고가 바뀌는 경우에 법률 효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피고가 바뀐다는 것은 결국 소유권이 변동된다는 건데요. 최혜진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 소유권이 바뀐다. 이게 일반적으로 가능한 얘기인가요?
네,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조합의 매도 청구를 당했다고 하더라도 조합이 만약에 처분금지 가처분이라는 것을 그 소유자에 대해서 설정을 하지 않았다면 토지 등 소유자는 매매를 한다든지 증여를 한다든지 그런 것이 가능해서 소유권 변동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처분금지 가처분이라는 것이 되어 있지 않다면 얼마든지 양도, 그러니까 매매, 증여, 여러 가지 소유권이 변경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매도청구 소송이 진행되는 도중에 보통 우리가 민사소송은 보통 6개월에서 1년도 가기도 하고 2심, 3심까지 가면 2년이 넘게 아주 오래 걸리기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소유권이 변동되었을 때 과연 원고인 조합은 그 피고가 바뀌는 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과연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나눌 얘기 중에 대표적인 대법원의 판결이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사실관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A 조합이 설립된 이후에 B 소유 부동산에 대해서, B가 소유하는 부동산에 대해서 처분금지 가처분을 해놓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B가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하지 않자 이제 A 조합이 매도 청구권을 행사한 것인데요. 그 후에 B가 그 부동산을 C에게 매도를 하였고 A 조합은 C를 상대로 B의 지위를 승계를 해야 된다는 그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C가 매도 청구 소송 이후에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한 것만으로는 매도 청구 상대방의 지위가 승계되지 않는다고 판시한 것입니다. 그 근거로 조합이 종전 소유자에게 재건축 동의 여부만 최고한 상태에서 새로운 소유자가 매수한 경우에는 다시 최고를 하지 않고 승계인인 매수인에게 새로운 그 매도 청구를 행사할 수는 있지만 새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 자체가 매매 계약상 의무를 승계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합이 종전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권을 행사한 이후에는 이미 성립한 매매 계약상 의무가 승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간단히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조합은 강제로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매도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최고를 하고 매도 청구권 행사라는 그 행위 자체만으로 어떤 매매 계약이 강제로 성립된 건데, 부동산이 승계됐다고 해서 그렇게 강제로나마 계약이 체결된 것까지 그 매도인의 의무가 되겠네요. 매도인의 의무까지 승계하는 것은 아니다. 즉 간단히 피고를 바꾸는 것만으로 이 소송에서 피고가 연속되어질 수는 없다. 그래서 다시 매도 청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조합은 어떠한 경우라도 새로운 그 소유자가 변경돼서 새로운 소유자에게는 매매 계약상 의무가 승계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도 청구 소송은 새로운 소유자에게 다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처분금지 가처분이 미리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양도, 그러니까 매매나 증여가 일어났다면 또 다른 얘기가 나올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매매 계약이 체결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가처분이 만약에 미리 되어 있는 경우에는 새로운 승계인에게는 그 새로운 승계인은 부동산을 취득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종전 소유자가 계속 매도 청구 상대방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매도 청구 소송을 하면 됩니다.
그렇죠. 처분금지 가처분이라는 것은 부동산 등기부에 처분을 금지하는 취지의 어떤 명령조가 들어가 있는 건데, 사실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매매를 자유롭게 할 수는 있지만 그 효과를 주장할 수 없는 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결국은 매매가 매수 당사자들이 이 부동산을 살 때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어 있는지 여부도 봐야 될 것이고, 또 조합 입장에서는 매도청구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처분금지 가처분을 미리 해둬야 될 필요가 있을 것이고, 또 불가피하게 처분금지 가처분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렇게 양도가 일어난 경우에는 이런 대법원의 판결을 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매매의 경우와 좀 다른 점은 상속이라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인데요. 만약에 그 이제 토지 소유자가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상속인들이 그 사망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던 부동산을 이제 상속받게 되었는데, 그때 다시 매도 청구를 그러면 상속인들에 대해서 새롭게 해야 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상속인들은 사망한 사람의 지위가 상속인에게 당연 승계되기 때문에 그 상속인에게 새로 매도 청구할 필요는 없지만 상속인이 당사자가 되려면 소송 절차상 수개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별도의 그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매매, 보통 우리가 양도라고 얘기하는 것은 매매, 증여, 뭐 이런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적극적인 어떤 의사교환과 그리고 계약이라는 것이 성립돼서 이전되는 것인데, 상속이라는 것은 언제 언제 사망할지 모르고 또 사망한 사람과의 계약이라는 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법률 규정에 따라서 부동산을 상속하게 돼서 수개 절차를 거치면 된다. 굳이 이 판결 취지와 같이 상속된 경우에도 같이 피고의 어떤 변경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좀 상속의 경우와는 좀 다르다라는 말씀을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합 입장에서는 이 판결에서는 결국 피고를 바꾸지 못한 상황이 돼서 이런 식으로 중간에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피고가 변경되면 다시 매도청구 소송을 제기하여야지 이전에 있던 피고를 승계해서 그대로 재판을 이어갈 수 없다는 그런 아주 중요한 우리 재건축, 재개발, 재건축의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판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혜진 변호사님, 조합과 혹은 조합이 아니더라도 이러한 물건을 사려고 하는, 사실 흔하진 않습니다. 강제로 매도되고 있는 이 부동산을 쉽게 서로 매매한다는 것은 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게 어떤 조합의 해를 입히기 위한 어떤 상황일 수도 있는 것이고 특별한 사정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인데, 조합에 대해서 혹은 이걸 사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혹은 팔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혹은 증여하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간단히 주의할 점들 하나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조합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네, 재건축 조합의 경우에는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하기 위한 시점에서 소유관계를 등기부를 통해서 확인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소장을 접수하고 실제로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에 계속적으로 그런 등기부를 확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사실관계가, 그 소유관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 소유자에 대한 매도 청구는 실익이 없기 때문에 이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도 새로운 소유자에게 다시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또한 그 개정된 그 도시정비법에 따르면 그 개정법 시행 이후에 최초로 설립된 그 조합이 신청을 하게 된 경우에는 사업시행 인가 계획 고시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소송을 제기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건축 조합의 사업구역 내에 있는 부동산의 소유관계가 그 사업시행 인가 시점 이후에 변동이 있게 되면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 시점에서 현금 청산자에 대한 손실보상과 같은 절차를 다시 거쳐야 됩니다. 이렇게 복잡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합은 그 이전에 토지 소유자의 변동이 없도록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등 신청을 통해서 그 소유 관계를 확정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첫 번째, 처분금지 가처분은 언제쯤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주의해주고 싶습니까?
이미 그 개정법 시행 이후에 조합이 설립된 경우라면 그 사업시행 인가 시점을 기준으로 그 매도 청구를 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가처분을 해두는 것이 좋겠지만, 개정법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라면 그 조합 설립 직후에 가처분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 개정법이라고 한다면 사실 2017년 2월 9일 날 개정돼서 1년의 시행기간을 두고 2018년 2월 9일부터 시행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말하는 것이고, 그 이후에 조합이 설립된 경우에는 사실 이 판례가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소유자가 바뀌면 계속 매도 청구권을 승계해야 하느냐, 그 매도 청구 소송을, 그런 문제에서 판례가 어떤 입장을 내놓은 것인데, 신법에 따르면은 이제는 조합 설립 이후에 승계된 사람은 무조건 현금 청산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현금 청산의 방법은 재건축에 있어서는 매도 청구이기 때문에 사실 다시 조합을 설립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청구 취지를 바꾸거나 어떤 감정의 기준일이 틀려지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서 역시 처분금지 가처분의 필요성은 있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조합원은 어떻겠습니까? 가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내 자식한테 세금 문제 때문에 매도청구 소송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가피하게 난 증여를 해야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이제 소유자분들이 청산자의 입장에서 자식이나 아니면 배우자에게 이렇게 증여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구법이 적용되고 판례에 따르면은 조합에 해를 끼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할 때 뭐 큰 손해는 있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어 있는지 여부와 또 내가 증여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소유자들도 꼼꼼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걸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주의할 점을 하나 좀 말씀해 볼까요?
만약에 재건축 그 사업구역 내에 있는 부동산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등기부를 통해서 그 조합이 가처분을 해두었는지, 즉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부동산을 매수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 본인이 그 부동산을 매수하였다고 하더라도 그에 따라서 조합원의 권리가 그런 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현금 청산 대상자, 아까 그 이제 사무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매도 청구의 상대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합의 어떠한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본인이 원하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 만약에 본인이 조합원이 되기 위해 살려고자 한다면 반드시 등기부를 통해서 처분금지 가처분도 없어야 되고, 또한 지금 신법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조합원의 지위를 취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권리관계를 잘 살펴보고 매수를 해야 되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사실 청산되고 있는 과정에 있는 부동산을 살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어디까지나 본인들만의 특별한 사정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정을 보태서 내가 조합원의 자격을 갖고 싶은지 청산자의 지위에서 투자자의 어떤 목적인지 또 그 밖의 목적인지 좀 살펴볼 필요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매도 청구에 대한 피고의 변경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무법인 센트로가 여러분의 재산 가치를 지켜드립니다. 재건축, 재개발, 건설 분야에 특화된 전문 로펌. 법무법인 센트로.